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영종도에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빵 뷔페 때리고 이 차 갈 건데요. 같은 섬인데 버스 타고 한 시간, 걸어서 삼십 분 정도가 걸리는 곳이에요. 중구 육 다시 일 탔어요. 작은 버스라서 놀러가는 분위기 나고 좋은데 승차감이 눈물 나네요. 캐캐캐. 한 시간쯤 달리니 저기 오늘 방문할 곳이 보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식당도 나오지만 가성비 볼거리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왕산차고지에서 내려서 걸어가야 돼요. 버스가 없어서 삼십 분이나 걸어 들어가야 됩니다. 빠른 걸음으론 이십 분 정도 걸리겠네요. 빵 많이 먹어서 좀 움직여야 됩니다. 혈관에 비싼 카페인도 흐르고 있어서 힘이 넘치네요. 사막에서 오아시스 찾는 기분이네요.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걸어가는 정신 나가니는 또랭이밖에 안 보입니다. 캐캐캐. 거의 다 왔네요. 진짜 삼십 분 가까이 걸린 것 같네요. 여름이었으면 구급차 불렀어야 됐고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인스파이어. 현 시점 영종도에서 가장 핫한 곳이죠. 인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 리조트입니다. 가성비 좋은 또랭이가 웬 리조트냐? 가보시면 압니다. 일단 위치 확인하시고요. 아주 까마득히 먼 곳이죠. 잉? 여기 방문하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요. 자가용 그리고 대중교통 환승 후 삼십 분 걷기. 마지막 하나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인스파이어 홈페이지에서 오시는 길을 보면 자세히 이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주차비가 꽤 세네요. 사십오 인승 고급 좌석버스를 타고 바로 앞까지 오실 수 있는데 완벽한 무료입니다. 다만 대림역하고 명동역에서만 탑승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안산 쪽도 있긴 하네요. 시간대에 잘 확인하시고요. 육조의 사업비가 들어간 리조트라는데 같이 보러 가시죠. 로비부터 아주 지린네요.
숙박 예약한 거 아니니 로비는 가볍게 무시해주고 구경하러 갑시다.
이세카이 구경 잘하셨나요? 이제 가성비 식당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특별한 씨유입니다. 아주 넓고 멋진 인테리어. 다양한 주류와 다양한 메뉴들. 주류 가격 확인하시고요. 깔끔하게 면 요리를 해결해야겠네요. 역시 씨유. 진정한 가성비네요. 세상 깔끔 쾌적. 열심히 돌아댕겼더니 빵이 다 꺼졌네요.
근본 육개장으로 선택했습니다. 먹고 삼 차로 갈 데가 있어서 씨유에서는 조금만 먹을게요. 리조트는 이렇게 이용해줘야 가성비조이. 확실히 시간 내서 올만한 곳인 것 같더라고요. 공짜로 볼 것도 많고 사진 찍을 것도 많고 가슴이 웅장해지는 조형물이 많았습니다. 시간만 넉넉하다면 좀 더 구경할 수도 있었는데 삼 차를 달려야 돼서 홈페이지에 조형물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넉넉하게 시간 잡으시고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곳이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만 주말엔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린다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하는 데만 한두 시간씩 걸리기도 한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가성비 있게 이용하시려면 또랭이처럼 하시면 되고 럭셔리하게 즐기시려면 레스토랑이나 뷔페 이용하시면 될 듯합니다. 역시 라면은 육개장이 근본이네요. 따봉! 이렇게 럭셔리한 편의점은 처음이네요. 인스파이어의 마무리는 씨유를 방문하세요. 좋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고 밖에도 즐길 거리가 있어요. 아직 앙상하지만 드넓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숲도 있는데 아직 앙상하네요. 다 자라면 여기도 이쁘겠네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조형물이 있어서 사진 남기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돌이 어서 오고 말 안 듣는 애들을 위한 어흥이도 대형 놀이터, 어구 허리야. 영상이 너무 길어졌군요. 그럼 또랭이는 삼십 분 걸어서 원산 차고지로 향해볼게요. 영종도 삼 차 영상 기대해주시면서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또 봐 또 봐.